와우. 아우. 어, 주영이 나이스 수비. 수비 좋다. 아니, 반대로 올렸다.
블랙이죠.
와우. 아, 오케이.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아샤!
어. 와우. 한결 레이업.
아, 까비.
아, 안 닿는데. <laughs> 안 닿은 것 같은데.
Block, block.
아니, <laughs> 안 닿은 거, 안 닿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럴 리가.
<laughs>
아니, 안 닿는데. <laughs> 내려올 때 닿나? <laughs> 어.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미스콜 맞다.
지석이 형 한마디가 너무 웃겼어.
<laughs>
<laughs>
했어.
오늘 역대급으로 삼 점 많이 터지는 것 같아.
어, 많이 터졌어. 오늘 삼 점이 막 여기저기서 요즘에 다들 실력이 많이 늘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삼 점 한 번 넣으면은 진짜 전체 경기당 한 번밖에 안 볼 수 없었는데
그러니까.
잘 늘었어, 실력.
외곽 수비해야 돼요.
더 재밌어진 거지.
그러니까.
어, 이게 인사이드 뭐 이렇게 몰려 있다가 이제 바깥에도 이제 수비해야 되니까 아하.
너무 밀, 밀집만 돼 있는데, 아. 슛이 터져야 재미, 재밌지. 외곽 슛이 터져야. 전술도 다양해지고.
어, 나이스 패스.
아우, 두 분 호흡이 되게 좋은데요, 오늘?
어,
어, 정혁이 형, 안녕하세요.
어, 동석이 형. 어, 술 먹으러 온 거지 뭐.
그러니까.
<laughs> 어, 유로! 좋다. 아이고. 어, 나이스! 아하, 아하!
아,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어허!
아, 아, 저 공격 너무 세, 너무 세.
장신도 아닌데 센터 진짜 잘 봐.
그니까요.
어, 리바운드가 진짜 장난 아니야. 다리 잡고.
용, 용훈이 형이랑,
어, 점프력이 좋아. 몸싸움도 좋고. 사이드, 사이드. 괜찮으세요? 파울 세 개요.
용훈이 형이랑 동식이 형이 탄력이 너무 좋아.
Good shot!
아이고,
어우! 치열해, 치열해, 치열해. And one. And one. 파울 네 개요. 괜찮아, 주영아? 파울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렌, 렌즈 빠졌다, 렌즈 빠졌다.
안경알. 잠깐 교체요.
네, 알이 빠졌다. 아, 또 에이스 나오셨다.
어.
아이고, <laughs> 나왔다가 바로 들어가죠. <laughs>
<laughs> 옷까지, 옷까지 멋있게 벗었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아.
아, 등장하는 거 찍었, 찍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옷까지 멋있게 벗고 에이스 등장 이러고 있는데 <laughs> 다시 뻘쭘하게. 악, 악! 아.
아! 아이고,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아, nice cut. Nice! 와!
아, 오늘 골밑 사수 진짜 잘하신다.
어, 그러니까.
용열이 형.
둘이, 둘이서 너무 잘 맞는다.
그러니까.
이게 케미가 맞는 그 조합이 있어.
그러니까, 오늘 진짜 잘 맞네요.
어, 나이스.
아이고, 피, 오랜만에 피고 나서. 아,
못 봤다, 점수 설마.
동열이 형 살인기. 화이트 파울? Nice cut, nice cut. 베이스, 베이스, 베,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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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팀 파울이요.
근데 날씨가 추워서 땀이 금방 식는다.
와, 나이스. 아하, 아하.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철석. 아비.
어우.
어, and one.
까비, 까비, 까비.
파울 불어야 된, 파울, 파울. 아, 뭘, 뭘. 파울 두 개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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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진짜 무서웠어.
파울 빨리 불어줘야 돼, 그러니까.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와! 아, 잘하네.
아샤!
나이스 플레이. 철석! 아하.
아, 까비다. 되게 좋았는데.
아하. 어.
아, 나이스!
오늘 종이 날라댕겨.
아, 에이스다, 에이스, 진짜.
아, 진짜 잘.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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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이거 파울. 이거, 이거는 좀 거칠었어. 거치, 다쳐. 다쳐, 다쳐.
컨디션이 너무 좋으니까.
아, 위험했어, 그거 좀. 많이 위험했어. 철석!
아, 야, 진짜 멋있었다. 패스, 패스 길 좋고.
나이스 슛. 어, 이거 튀겨도 튀김 아니에요?
아이고. 아, 아깝다. 이 조합 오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맞았어. <laughs> 온몸으로 맞았어.
아,
오! 어, 이거 괜찮, 어휴, 다,
아, 근데 경훈이 형 벌떡 일어나, 경훈이 형.
괜찮으세요?
아,
이거 공격자 파울.
아, 이 와중에 <laughs> 경훈이 형 이 와중에 벌떡 일어나.
And one이요. And one 할게요.
아, 이거 인정이에요?
아, 모르겠어. 나는 심한 나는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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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노차 노차진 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아, 아,
아, 저, 저거 맞고도 일어나셨어.
아 근데 벌떡 일어났어요? <laughs> 벌떡 일어났어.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이 맞았으면 대부분
다른 사람은 교체하면 어쩌니 지금 고민할 텐데.
어어 위험해. 창기 형 그런 거 위험해요 그런 거. <laughs> 나 진짜. 팀 파울이요. 아, 다들 왜 이렇게 위험하게 해? 뒤에서 그냥
아,
좀 위험해 저런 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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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어떻게? 아, 아니구나.
어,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깜짝이야. 아, 씨 깜짝 놀랐어.
<laughs> 홈 버튼 눌렀어.
어, 진짜 깜짝 놀랐어. 뭐가 눌러줬어.
아, 아깝다. 아, 아깝다.
빅쓰리 아니다. 나이스! 와! 동점 동점!
아, 와, 동점이야.
동점! 파울 하나로 나오면 안 돼요. 파울 나오면 안 돼.
삼 점.
파울 나오면 바로 일 점.
슛, 슛.
그렇지, 그냥 주는 게 나아.
그렇지. 아, 샷. 십 초, 십 초. 십 초.
파울. 일 점 차로 아까.